가장 대표적인 상품인 단백질 쉐이크, 이거는 일부는 그게 천연식품이라고 이렇게 썼더라고요. 이건 천연식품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연 재료에서 뽑았다고는 얘기할 수 있어도 거기서 성분을 추출해 가지고 조제에서 만든 조제식품입니다.
박사님, 누가 천연식품이라고 광고하던가요? 혹시 그럴 때는 천연식품으로 광고를 하더라라는 캡처라든지 증거 자료를 올려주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허벌라이프 제품을 판매하는 전국의 수천 명이 천연식품이라고 광고하지 않습니다. 물론 한두 명 잘못 알고 광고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이것은 일반화의 오류이며, 그리고 박사님은 한두 명이 잘못 광고한 것을 수천 명이 마치 그렇게 잘못 이야기하는 양 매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허벌라이프는 조제식품이 맞습니다. 제품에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고 떡하니 써 있습니다. 소비자는 바보가 아니죠. 제품에 써 있는 글씨를 읽을 줄 압니다.
주 원료는요, 대두단백 그리고 유청단백입니다. 단백질 쉐이크니까요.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십니다. 허벌라이프는 분리대두 단백이 주 성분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유청 단백은 주 성분이 아닙니다. 잘못 조사하셨습니다.
한 번 이제 1회분을 이제 제시를 하는데요. 1회분 이제 쉐이크를 만드는 1회분을 제시를 하는데 그게 보통 단백질이 5g 정도 됩니다. 그리고 칼로리는 한 90칼로리 이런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아닙니다. 단백질은 5g이 아닙니다. 단백질은 9g입니다. 9g. 자그마치 2배 차이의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고 계십니다. 정정해 주십시오. 5g이 아니라 9g입니다.
이런 제품들의 공통적인 효과가 뭐냐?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 별 얘기는 없습니다. 영양 섭취, 영양 개선, 이런 여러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으니 영양 개선하는 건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그 다음에 감량의 도움입니다. 감량의 도움. 이게 이제 회사에서 얘기하는 전부거든요.
회사에서 말하고 있는 부분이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라 원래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것은 식약청에서 허가를 받기 위해 그 부분에 대한 영양소 섭취 부분과 만약에 다이어트 목적의 제품이라면 감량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음, 이것뿐만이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제 판매자들한테 가면요, 이게 굉장히 얘기가 달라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전국에 있는 매장만 해도 수천 개인데요. 판매자들 과연 몇 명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밤을 새워가면서 공부하고 올바른 지식을 습득해서 많은 분들을 건강하게 돕고 있는 제대로 된 코치님들을 판매자라는 이름으로 단순하게 몇 명의 사례만으로 이렇게 매도하는 것은 옳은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전혀 다른 얘기를 하죠. 그래서 판매자들의 주장은 2주 스피드, 한 달 스피드, 청소년용, 청소년용은 전략이라고 합니다. 전략, 청소년한테 전략해서 구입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출산 후 그 다음에 부위별이 있어요. 뱃살, 뭐 팔뚝살, 그 다음에 하체 비만, 네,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살펴보면은요, 이게 뭔 차이인가 그랬더니
박사님이 병원에서 환자에게 처방하는 약물이나 저희가 건강한 식사나 똑같이 한 달분, 두 달분 수량을 나누어서 판매하는 것은 둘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 본사는 고객에게 제품을 전달할 때 청소년용 또는 하체용, 부분 다이어트용, 출산 후용으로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 단백질 쉐이크, 과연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선진국만 봐도 체중 조절 및 웰빙 제품으로 시장으로만 55조 8,800만 달러의 시장을 갖고 있고, 식사 대용 식품 26억 3,900만 달러, 체중 감량 보존제 14억 1,000만 달러, 영양 보충 음료 12억 6,700만 달러, 체중 감량차 2억 3,800만 달러. 유로모니터에 조사한 시장만 해도 이만큼 엄청난 금액이 큽니다. 그리고 허벌라이프는 세계 1등 기업이라는 것이죠. 효과가 있냐고요? 효과가 없다면 이 시장이 살아났을 리가 없겠죠.
이 다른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품 자체의 진짜 효과라기보다는요, 이거를 절식 유발 효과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저희는 절식 유발 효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게 감량 효과냐? 그거를 내가 먹는 것을 대체함으로써 내가 덜 먹게 만드는 거죠. 이거를 절식 유발 효과라고 합니다.
저희는 절식 유발 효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균형 잡힌 영양 식사를 섭취하게 됨으로써 얻는 체중 감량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대체를 많이 하면 할수록 감량이 더 되는 거고요. 대체를 덜 하면 할수록 감량이 덜 되는 거죠. 누가 더 대체를 잘하느냐? 네. 이게 이제 건강에 좋다 이런 말 하면은 우리가 대체를 더 잘합니다. 두 번째, 비용을 많이 들였다. 그래도 대체를 더 잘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 하나만 사는 것보다는요, 나머지 추가 제품을 사는 분들이 더 효과가 좋죠. 그래서 왜냐면 대체를 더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추가 제품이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대체를 더 많이 하니까 효과가 있다는 거죠.
아닙니다. 균형 잡힌 영양 효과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nutrition 제품이 추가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섭취하고 내 몸에 필수 지방산이 필요하다면 오메가3를 추가적으로 섭취할 수 있을 뿐더러 내가 대장 건강이 좋지 않다면 식이섬유를 섭취할 수도 있고 유산균을 섭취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영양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단백질 쉐이크 효과를 높이려면은 운동을 좀 하면은 산책 정도의 운동만 해도 효과를 높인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제 권장을 해요. 그런데 정작 효과는 이 단백질 쉐이크의 효과를 높이는 게 아니고요. 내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산책이라도 운동을 했기 때문에 <laughs> 효과가 높아지는 거죠.
80, 운동 20, 이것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산책을 한다고 해도 살이 빠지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영양을 낮은 칼로리로 섭취했기 때문에 체중 감량 효과가 일어나는 거고, 산책의 효과는 다이어트를 함에 있어서 물론 추가적인 칼로리 소모에 도움을 줄 수 있겠지만 산책만으로 다이어트가 될 수는 없습니다.
2주면은요, 잘 해봐야 2, 3kg 정도 감량이 됩니다.
2주에 2, 3kg 감량을 하는 것은 잘 해봐야가 아니라 굉장히 훌륭한 감량 효과입니다.
그리고 한 달 내내 열심히 해도 3 내지 5kg 정도밖에는 감량이 안 되죠.
한 달에 5kg 감량을 할 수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은 병원에 다니는 비만 환자 역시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효과도요, 거의 1개월이 최대입니다. 그러니까 2주나 1개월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감량이 안 되고요.
모든 다이어트에 있어서 정체기는 찾아옵니다. 허벌라이프 때문이 아니라 병원에서 사용하는 비만일 뿐더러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던 무엇을 하던 사람에게는 향상성이 있어서 체중이 감량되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정체기는 반드시 찾아오죠.
네, 이론적으로는 그게 될 것 같지만은요, 실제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두 끼를 그대로 대체하는 사람들이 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점점 점점 두 끼 대체가 힘들어져요.
네, 세상에 쉬운 다이어트는 없겠지요. 하지만 이렇게 다이어트 하시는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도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왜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자꾸 이렇게 다르게 하게 될까요?
하라는 대로 다 하면 세상에 뚱뚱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전부 다 날씬하겠죠.
내가 결국은 먹고 싶은 거를 못 먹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식욕이 억제되니까 나중에는 다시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식욕이 더 늘어납니다. 폭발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못 참고 더 먹게 되고 대체를 못하게 되는 거죠.
네, 저도 박사님이 쓰신 책을 읽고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지만 결국 식욕을 억제하지 못하고 박사님의 책을 읽고 저도 다이어트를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1개월이 넘어가면은요, 거의 감량이 안 되고요. 그냥 1, 2kg를 뺐다가 다시 쪘다가 뺐다가 다시 쪘다가 뭐 이런 걸 반복하게 됩니다.
허벌라이프 90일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시즌 1부터 시즌 8까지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 1kg, 2kg 뺐다가 쪘다가가 아니라 벌써 라이프스타일 체인지로 10톤 이상의 감량한 저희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며 20kg 이상 감량한 사람만 해도 무려 수백 명이 됩니다. 이것은 회사에서 갖고 있는 데이터이며 허벌라이프의 다이어트 성공률은 박사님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뺀 기억이 있으니까 그래도 처음에 좀 몇 킬로 빻잖아요. 한 4, 5kg, 뭐 한 달에 4, 5kg 뺐다고 하면 그 기억이 있으니까 아, 먹으면 그래도 빠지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자꾸 먹는데 알고 보면은 찌우지 않기 위해서 먹는 거죠.
아닙니다. 말은 똑바로 해야죠. 찌지 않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한 nutrition, 올바른 nutrition을 섭취하는 거죠.
빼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닙니다. 1개월이 넘어가면은 1개월을 그 첫 감량하는 1개월 갖다가 지나치게 감량을 했잖아요. 네, 어떻게든 내가 그냥 뭐 정말 독하게 해서 감량을 한 사람들은요, 오히려요, 네, 요요가 굉장히 잘 옵니다.
말씀이 앞뒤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아까 2주에 뭐 2, 3kg밖에 감량이 안 된다고 하셨고 한 달에 5kg라고 말씀하셨는데 1개월간 지나치게 감량을 한 사람은 오히려 요라고요? 아닙니다. 오히려 다이어트 성공 후에 증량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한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자, 그러면 애초에 그 회사에서 주장했던 단백질 보충이 필요한가, 이것 다시 보겠습니다.
보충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조사 결과 대부분이 탄수화물 식단이 압도적으로 높으며 우리는 단백질을 균형 잡힌 영양을 좀 더 쉽고 맛있게 하기 위해서 균형 잡힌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매일 아침 식사로 먹고 있습니다.
내가 단백질을 많이 보충했다고 칩시다. 뭐 살코기를 많이 먹고 닭가슴살을 많이 먹고 그러면은 그 먹은 게 내 이 근육이 될까요?
고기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고기 칼로리 높아요. 그리고 고기 많이 먹어도 근육 안 됩니다.
단백질이 부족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부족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식단에서 내 체중 곱하기 0.9에서 1.0 정도의 단백질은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못 챙겨 먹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니까요. 그리고 저처럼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체중 곱하기 1.5에서 고중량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경우에는 2.0 정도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허벌라이프 제품을 맛있게 먹고 있다니까요.
비타민, 미네랄이라는 영양 섭취가 필요한가? 이미 비만인 사람들은요, 이것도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할 필요가 정말 없습니다. 꼭 보충하고 싶다면은요, 누구한테나 부족한 비타민 D, 칼슘 정도나 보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의 칼슘 플러스 비타민 D가 불티나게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섬유질 먹어서 배변하면은요, 내 몸에서는 내가 스스로 배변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감량하는 동안에 배변이 좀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유지하고 다지게 할 때는 다시 알아서 배출하거든요. 그래서 섬유질 보충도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 대한민국에 변비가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겠죠. 식이섬유는 우리는 섭취해야 되고 그래야 원활한 배변 활동을 할 수가 있죠. 장 건강을 위해서 식이섬유를 보충해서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 외 보조식품은 어떨까요? 공액 리놀레산, 키토산 플러스, 허벌티 이런 것도 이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는 주장은 하는데요. 진짜 효과는 그 자체의 감량 효과보다는 절식 유발 효과입니다. 내가 절식을 먹으면서도 절식을 안 하잖아요. 그럼 감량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떤 다이어트가 다이어트 보조식품을 먹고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으면 살 빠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실제로 현재 단백질 쉐이크를 사용하는 분들을 보시면은요, 반 이상이요, 빼기 위해서 하는 분들이 아니에요. 찌우지 않기 위해서 하는 분들이거든요.
허벌라이프 제품은 감량, 증량, 유지 각각의 목적에 따라서 내 건강을 위해 꾸준히 섭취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조금 뺐습니다. 한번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3 내지 5kg 뺐어요. 그 기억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대를 합니다. 계속 먹으면은 빠지겠지. 그런데 실제로 빠지진 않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찌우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허벌라이프 제품을 오직 살을 빼기 위해서만 먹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균형 잡힌 영양 식사라고 몇 번을 이야기합니까? 아침을 굶지 않기 위해 먹는 사람들, 식사 대용으로 대체하는 사람들, 야식이 부담스럽지만 내가 밤에 배고플 때 먹고 싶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 유형이 있는지 모르십니까? 이런 것을 바로 기업은 시장 조사라고 하며, 이러한 시장은 우리가 먹으라고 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알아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반 이상은요, 이런 분들을 의존 사용자라고 합니다.
저희는 의존 사용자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제품 매니아, 제품을 사랑하는 멤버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계속 절식, 즉 반식을 계속 하겠다. 그런데 첫 1개월간은 단백질 쉐이크를 이용해 보겠다. 이게 적절한 사용법입니다.
아닙니다. 한 달을 먹던 두 달을 먹던 세 달을 먹던 그것은 소비자가 내 건강을 위해 선택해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박사님이라고 해서 어떠한 제품을 한 달만 먹는 것이 맞다라고 규정할 수 없습니다.
거꾸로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이게 나를 감량시켜 줄 거라 하지 마시고 내가 절식으로 감량이 될 텐데 단백질 쉐이크를 이용하겠다. 이게 가장 좋은 사용법입니다.
알고 있는 미국의 의사 데이비드 히버 박사님과 노벨상을 받은 루이스 이그나로 박사님이 말한 것과 같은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이런 단백질 쉐이크에 대해서 준비를 하려고 제가 정보를 많이 찾아봤습니다.
어디서 찾아봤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도 틀린 정보가 많아서 매우 실망입니다.
단백질 쉐이크 많은 거를 아셨나요? 잘 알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야말로 이번 기회에 허벌라이프 단백질 쉐이크 잘 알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유태우 박사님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수많은 단백질 쉐이크를 생산하는 수십 개의 기업 중에 꼭 하필 한 가지 허벌라이프 회사를 저격하는 영상을 찍으셔야만 했습니까? 왜 그러셨어야만 했습니까? 미국의 많은 의사 선생님들, 대한민국의 수많은 의사 선생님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인정해주는 제품을 꼭 그렇게 타겟팅해서 효과가 없다고 말씀을 하셔야만 했습니까? 만약 제가 박사님께서 쓰신 이 책 두 권을 열심히 읽고 나서 이렇게 읽어봤지만 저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지만 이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두 책은 저에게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야기한다면 박사님은 기분이 좋으셨겠습니까? 박사님 기분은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그 기분이 지금 현재 제 기분입니다. 현재 자기의 생계를 걸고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돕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서민 경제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배울 만큼 배우신 분이 왜 그러셨는지 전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직하고 저희는 반드시 옳은 일을 하고 저희는 반드시 가치 있는 일을 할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저희는 승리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허벌라이프 코치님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사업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 고객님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신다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